안녕하세요. 여기가 승부처 축구토토 승무패 40회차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기입니다. 가시마 대 감바오사카의 경기입니다. 먼저 가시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우라와를 상대로 2대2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스즈키가 전반전에만 두 골을 넣었지만 후반 막판 골키퍼의 위치 선정 실수로 동점을 내줬습니다. 대단한 득점력에 비해 실점 장면이 많다는 게 문제입니다. 특히 최근 두 경기에서 더욱더 수비에 불안감이 생기고 있습니다. 원정팀 감바오사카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비셀고베를 상대로 2대1 승리를 거두면서 리그 8경기째 패배가 없는 감바오사카입니다. 올 시즌 말도 안 되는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는 감바오사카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상대팀에게 더 좋은 찬스가 많았는데 이를 다 막아냈고 조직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두 팀 모두 분위기가 좋습니다. 감바 오사카의 수비력을 고려해봤을 때 무승부도 예상이 됩니다. 다만 가시마의 수비 불안이 감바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이번 경기는 가시마의 무패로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FC도쿄 대 삿포로의 경기입니다. 먼저 FC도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쇼난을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둔 FC도쿄입니다. 하지만 경기 내내 쇼난이 지배했고 더 좋은 찬스는 쇼난이 만들어냈습니다. FC도쿄의 골키퍼 노자와의 선방이 대단했습니다. 득점력이 나쁘지 않은 팀입니다. 하지만 선수들의 개인 기량으로 득점하는 경우가 꽤나 많은 편인데요. 공격 패턴이 확실하지 않고 중거리 득점도 굉장히 많습니다. 원정팀 삿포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요코하마 마리노스를 상대로 0대1 패배를 기록하면서 리그 5연패를 기록 중인 삿포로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수비력이 나쁜 편은 아니었습니다. 올 시즌 매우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경기력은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또한 직전 경기에서 보니 어느 정도 수비 안정감은 생겼다고 보여지기는 합니다. FC도쿄의 답답한 공격력이 삿포로를 상대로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무승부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다만 전력과 최근 분위기를 따져보자면 도쿄가 앞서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는 FC도쿄의 승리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FC도쿄의 승무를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입니다. 지난 경기 니가타를 상대로 2대2 극적인 무승부를 거둔 가와사키입니다. 많은 슈팅을 가져가면서 위협적인 득점 찬스가 많이 나왔습니다. 빅찬스 메이킹이 리그 내 1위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좋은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는 가와사키입니다. 하지만 빅찬스 미스도 리그 2위를 기록할 정도로 득점력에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는 팀입니다. 원정팀 쇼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FC도쿄를 상대로 0대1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패배를 기록하긴 했지만 상대 골키퍼의 엄청난 선방과 경기력은 매우 좋았습니다. 운이 좀 따르지 않았던 경기로 보여집니다. 공격력은 매우 좋습니다. 유효 슈팅 개수도 리그 내 탑급을 기록하고 있지만 너무 무너지고 있는 수비 조직력이 가장 큰 문제로 보여집니다. 두 팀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쇼난의 매우 불안한 수비력을 생각해봤을 때 빅찬스 미스가 많은 가와사키이지만 충분히 득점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경기는 가와사키의 승리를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입니다. 이와타 대 도쿄베르의 경기입니다. 먼저 이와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세레소 오사카를 상대로 1대1 무승부를 기룬 이와타입니다. 두 팀 모두 많은 슈팅을 가져가면서 난타전이 된 경기인데요. 한 골만 기록한 것이 아쉬운 이와타의 경기였습니다. 에이스 저메인요가 복귀하면서 공격을 이끌고 있지만 아직까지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 나고야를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둔 도쿄베르입니다. 홈에서 3연승을 기록 중이며 역습 패턴이 굉장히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보여줬지만 전방에 빠른 공격수들을 배치하면서 상대팀의 공을 빠르게 탈취한 후 빠르게 역습을 나가는 모습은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두 팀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도쿄베르의 빠른 역습은 매우 위협적으로 보여집니다. 저메인요가 복귀했고 선발로 뛰었다곤 하지만 아직까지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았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는 이와타의 패배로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나고야 대 우라와의 경기입니다. 먼저 나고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도쿄베르를 상대로 1대0 패배를 기록한 나고야입니다. 많은 슈팅과 위협적인 슈팅을 많이 가져가긴 했지만 결정적인 찬스를 많이 살리지는 못했습니다. 유효 슈팅은 6개를 기록을 했습니다. 수비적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는 팀이지만 득점력이 매우 매우 좋지 못합니다. 센터백 하창래 선수가 팀 내 득점 3위를 기록할 정도로 득점력이 떨어지는 나고야입니다. 득점 찬스를 만드는 패턴도 너무나도 애매하다고 보여집니다. 지난 경기 가시마를 상대로 2대2 무승부를 거둔 우라와 레즈입니다. 타케다의 선수의 센스 있는 득점으로 무승부를 이끌어냈는데요. 득점력이 나쁘진 않지만 경기마다 기복력이 있습니다. 좀 경기력엔 기복력이 있는데요. 또한 실점도 많은 팀이 우라와입니다. 최근 5경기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두 팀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득점력이 떨어지는 나고야고요. 실점이 많은 우라와입니다. 두 팀의 난타전이 예상되며 승패로 갈릴 수 있는 경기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나고야의 승패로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입니다. 교토상가 대 가시와의 경기인데요. 먼저 홈팀 교토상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사간도스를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한 교토상가입니다. 꽤나 난타전이었던 경기였지만 득점에 성공하지 못하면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빅찬스 미스를 4개를 만들었는데, big chance making을 4개를 만들었는데 big chance miss를 4개를 기록해버렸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보여줬지만 득점력이 매우 떨어지는 팀입니다. 리그 내 득점도 최하위를 기록 중이고 XG값도 하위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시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산프히로를 상대로 0대1 패배를 기록한 가시와입니다. 리그 4연패를 기록 중이지만 상대가 매우 공격적으로 좋은 팀인 산프히로라는 점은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득점력만 개선한다면 매우 위협적인 가시와가 될 것 같습니다. 공격 전개는 리그에서 매우 좋은 편인 팀 중 하나지만 득점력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두 팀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교토상가의 퀄리티가 매우 떨어집니다. 가시와의 매끄러운 공격 전개면 충분히 1득점 이상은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이번 경기는 교토상가의 패배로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입니다. 세레소 오사카 대 사간도스의 경기입니다. 먼저 세레소 오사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이와타를 상대로 1대1 무승부를 거둔 세레소 오사카입니다. 한 골만 기록한 것이 아쉬울 정도로 좋은 찬스들이 많았습니다. 레오의 최근 경기력이 매우 좋습니다. 특히 득점력이 리그 1위를 기록할 정도로 매우 좋습니다. 19경기에서 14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사간도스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교토상가를 상대로 3대0 승리를 거둔 사간도스입니다. 최근 답답했던 최전방 공격수 마르셀로 히안의 득점포가 가동되면서 리그 4경기 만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사간도스는 라인을 높게 형성하고 역습을 굉장히 선호한 팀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골키퍼 활약이 매우 중요한데요. 박일우 골키퍼의 엄청난 선방을 보여주는 날에는 대단한 활약을 하기도 합니다. 두 팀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라인이 높은 사간도스를 상대로 레오가 충분히 많은 득점을 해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번 경기는 세레소 오사카의 승리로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